안녕하세요. 분당에서 유치원 교사를 근무하고 있는 유혜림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공산주의의 실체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가 해방 후 대부분의 사람들이 좌우합작에 사로잡혀서 미소 공동회담을 통해 남북통일 정부 수립을 기대하고 있던 바로 그때 공산주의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보여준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대구 10월 폭동입니다. 이 폭동은 해방 이후 1년 동안 우리나라에서 공산주의가 얼마나 급속히 파급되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들의 잔인성이 어느 정도인지 여실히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무장 폭도들은 경찰과 우익 인사나 그 가족들을 학살하고 집에 불을 질렀습니다. 자세한 피해 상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칠곡 경찰서에서는 소총과 수류탄, 낫과 창으로 무장한 2천여 명의 폭도들은 10월 3일 새벽 3시에 칠곡 경찰서를 습격하여 서장 장석한 눈을 파내고 혀를 잘라낸 뒤 전화선으로 묶어 시내를 한 바퀴 돌게 한 다음 도끼로 장작 패듯이 머리에서부터 밑으로 반을 쪼개 죽였고, 수사계장 이지동 외 4명의 경찰관을 도끼로 찍어 참살했습니다. 이들 중 주동자 500여 명은 이에 앞서 약목지서를 습격하고 경찰관 3명을 지서기둥에 묶은 다음 낫과 도끼로 전신을 찍어 죽였습니다. 화원지서에서는 10월 2일 오후 3시 화원지서 주임 김대영 경사를 10여 명의 청년들이 무참하게 때려 죽였습니다. 달성경찰서에서는 경찰관 6명이 사망, 17명이 중경상을 입었고 가옥 107채가 파괴되었습니다. 폭도들은 경찰의 얼굴과 몸뚱이를 칼과 도끼로 난자하고 큰 돌을 머리에 떨어뜨리고 사지를 결단하고 심지어 거세까지 하는 만행을 자행했습니다. 영천 경찰서에서는 죽창, 낫, 도끼로 무장한 2천여 명의 폭도들이 경찰서를 포위하고 습격, 총격전을 벌여 경찰 15명이 사망하고 수많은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여천 군수 이태수를 잡아 새끼줄로 묶은 뒤 도끼와 죽창, 낫 등으로 난도질하여 죽이고 군청의 방화 19명의 면 직원과 관리들을 살해하였습니다. 상주경찰서에서는 10월 3일 폭도들이 경찰서를 습격, 경강 15명을 폭행 후 생매장하였습니다. 자양지사에서는 폭도들은 경찰관과 그 가족들의 사지를 찢어 죽이고 경찰관의 부인을 벌거벗긴 채 사지를 찢어 죽였습니다. 화산지서에서는 화산지사의 한 경찰관이 산으로 도망가는데 폭도들이 쫓아가서 낫으로 두 눈을 뽑아 죽인 후 그 경찰관의 자택으로 몰려가 불을 지르고 5명의 가족을 불 속에 집어넣어 생화장해 죽였습니다. 이게 바로 대구 10월 폭동입니다. 우리가 지금의 애국운동을 하며 싸워나가고 있을 때 전에 촛불 집회를 했을 때도 동일한 일들이 하나님 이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위에 사진을 보면 평화 시위로 가장한 촛불 집회의 이전의 실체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네, 경찰관을 눈을 찔러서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이렇게 다친 일들도 벌어졌고요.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불을 질러가지고 경찰서 경찰관이 있는 자리에 불을 지르는 이 사건이 이 10월 폭동과 동일한 역사로 촛불 시위 때 일어났습니다. 문재인은 그때 촛불을 들고 온 것이 아니라 횃불을 들고 나와서 이 시위에 동참하며 폭력적이고 잔인한 이 일들에 대해 함께 동참하며 소리쳤습니다. 우리가 이 일들을 보면서 공산주의가 실체가 어떤지를 알고 경계하며 또한 그것에 대해서 파쇄할 수 있는 믿음으로 가지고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